다메섹 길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 열방으로 복음을 전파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원래 이름은 사울입니다. 5, 4, 3, 2, 1. 화면을 두 번 툭툭 치면 힌트가 나와요. 정답은 바울입니다. 바울은 원래 교회를 박해했으나 예수님을 만난 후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닭이 울기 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제자는 누구일까요? 그는 어부입니다. 5, 4, 3, 2, 1. 화면을 두 번 툭툭 치면 힌트가 나와요. 정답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제자 중 리더였으며 부활 후 교회의 기둥이 되었고 초대 교황이었습니다. 바울과 함께 일하며 초대 교회를 섬겼던 부부는 누구일까요? 천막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5, 4, 3, 2, 1. 화면을 두 번 툭툭 치면 힌트가 나와요. 정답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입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바울과 동역한 믿음의 부부로 가정과 삶을 통해 복음을 전한 귀한 일꾼이었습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대 유대인들의 귀환과 성벽 재건을 허락한 페르시아 왕은 누구일까요? 오른손이 왼손보다 유별나게 길어 기마누스라는 별명을 가졌습니다. 5, 4, 3, 2, 1. 화면을 두 번 툭툭 치면 힌트가 나와요. 정답은 아닥사스다입니다. 아닥사스다는 페르시아 왕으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벽을 재건하도록 도왔던 인물입니다.